어, 첫 소절은 사랑해 사아랑해요 당신을 다 앙신만을 이렇게 에, 시작이 되죠. 여기서 사아랑해요 그리고 당신을 다 앙신만을 이렇게 다와 앙을 끊어줘야 됩니다. 사와 아를 끊어줘야 되고 에, 이렇게 해야 노래가 정확하게 되죠. 에, 그리고 여기 어, 그 네 박자 끄는 것은 이렇게 좀 짧게 해도 됩니다. 여기는 예를 들어서 이제 사랑해 사랑해요 요 길게 끊지 않고 그냥 요 이 정도로 살짝 해도 됩니다. 뒤에 반주가 들어가기 때문에 예, 그 트로트에서는 이렇게 길게 안 끌어도 예, 예, 별로 상관이 없어요. 그러니까 한번 해볼게요. 사랑해 사랑해요 당신을 당신만을 이런 식이 되죠. 그러니까 앞에 사랑해 할 때 사는 짧게, 랑해는 예, 반박자씩 같이, 당신을도 마찬가지. 그렇게 해서 사랑해 사랑해요 당신을 당신만을 이렇게 되죠.